네, 반갑습니다. 오늘 형지엘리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오늘장에서 마이너스 구 점 오칠 퍼센트 기록을 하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자, 근래 들어서 형지엘리트 관련된 문의를 많이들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좀 특별하게 도움을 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고요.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으로 연결 지으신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주식 정보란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어차피 다 세력들 정보라는 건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최근 들어서 형지엘리트 관련된 이슈들이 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사실 뭐 이런 차트라든지 뉴스 기사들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서 또 언제 하락을 시킬 건지가 제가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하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번에 여의도 인맥들까지 총동원을 해가지고 정보를 하나 사서 가져왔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이 정보를 좀 확인해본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자면 형지엘리트 아직 끝난 거 아니고 제대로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요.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 개미들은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을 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이 될 수가 있으며 그에 따른 수익 역시도 분명해, 분명하게 따라올 것이고 현재 이러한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하는 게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. 자, 저도 여기서 시원하게 내용을 다 오픈을 해버리고 싶지만 여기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라든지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고 거기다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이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, 그래도 이런 기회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 제대로 된 수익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육사사오 번호로 엘리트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. 여러분들 영상 확인하시고 편한 시간대에 연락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는 제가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다들 현재 자리에서 많이 답답해 하실 건데 이 대응 방법과 정보를 좀 알고 나면 많이 안심이 되실 거고, 자세한 내용은 여기다 들어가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정말 이 정보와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딱 삼 분만 저에게 집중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증권시장이 무상증자 소식일로 나왔는데 무상증자 호재로 작용한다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 말 그대로 긴급 속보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이고 직접 사서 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코스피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번에 일 대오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현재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예정인데 시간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고, 현재 발행 주식수랑 유동비율 보면 딱 감이 올 겁니다. 팔백만 주의 십팔 퍼센트면 이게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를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게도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이 상승폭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. 현재 유보율 역시도 약 만 이천 퍼센트 정도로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.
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크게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. 최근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봤자 일 대 삼 아니면 가끔씩 뭐 일 대 육도 나오긴 했지만 이게 워낙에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큰 상승 없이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번 얘기가 좀 다릅니다. 일 대 오 무상증자에 재무 상당히 좋은 편이고 코스피에 편입되어 있고 거기다 품절주까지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. 자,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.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갔던 공구우먼, 노터스, 소록스 등 전부 다 일 대 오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수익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. 자, 이제 무슨 말인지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설명 안 드리도록 할게요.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를 한다던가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는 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 해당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코스피라고 문자 딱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현재 문자가 들어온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확인한 즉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